안녕하세요. 보내주신 자료들을 바탕으로 깊이 파고들어 볼 시간입니다. 오늘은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보낸 편지 그 일부를 다룬 신학해설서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실 이 자료를 읽으면서 오, 많은 신앙인들이 평생 안고 가는 딜레마가 딱 떠올랐어요.
어떤 걸 말씀이시죠?
나는 분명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배웠는데 왜 내 삶은 어제의 나와 별다를 게 없을까? 바로 이 질문이요.
아, 그 이상과 현실 사이의 간극?
맞아요. 바로 그 간극이죠. 근데 오늘 이 자료들이 바로 이 질문에 대해서 아주 명쾌하고 어쩌면 좀 혁명적인 답을 제시하고 있더라고요. 그리스도를 배운다는 것의 진짜 의미를 파헤치면서 그 답을 한번 같이 찾아가 보시죠.
네, 좋습니다.
자료에서 가장 먼저 제 눈을 사로잡았던 건 지식이라는 단어였어요. 솔직히 지식하면 좀 차갑게 들리잖아요.
음, 그렇죠. 약간 머리로만 하는 신앙 같은 느낌?
네. 많은 사람들이 신앙은 머리가 아니라 가슴으로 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 자료는 단호하게 말하더라고요. 기독교 신앙은 배울 수 있는 지식의 문제라고요. 이 지적인 측면이 어떻게 그 뜨거운 신앙 경험이랑 연결된다는 걸까요?
아주 중요한 질문을 해주셨어요. 바로 그 지점에서 많은 오해가 생기거든요.
아, 그런가요?
네, 자료에 따르면 신앙의 출발점에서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감정이 메마른 게 아니에요. 오히려 이해력이 어두워진 것에 있다는 거죠.
이해력이 어두워졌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변화의 시작점도 바로 그 이해의 영역, 그러니까 마음과 생각이라는 겁니다. 디모데전서에서 구원을 진리의 지식이 이르는 것이라고 정의하는 구절을 인용하는데 이게 핵심이에요.
아, 막연한 느낌이 아니라 분명한 진리를 아는 것에서 시작한다.
네, 바로 그거죠.
그렇군요. 아는 것에서 시작한다. 하지만 이게 뭐 학교에서 시험 공부하듯이 지식을 막 머리에 채워 넣는 것과는 분명 다르겠죠.
물론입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지식은 정확히 어떤 종류의 앎을 말하는 걸까요?
네, 자료에서는 이걸 두 가지 차원으로 설명합니다. 첫 번째는요, 자기 자신과 이 세상의 진짜 모습을 깨닫는 지식입니다.
자신과 세상을 깨닫는 지식?
네, 이전에는 그냥 쾌락을 좇거나 눈앞에 성공에 매달리며 살았다면 어느 순간 어? 인생이 이게 전부인가? 죽음 너머에는 뭐가 있지? 하는 아주 본질적인 질문과 마주하는 거죠.
아, 삶의 허무함을 직시하게 되는 그런 앎이군요.
맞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사실 엄청난 변화의 시작이죠.
그렇네요. 내 삶의 좌표가 완전히 잘못 설정되어 있었다는 걸 깨닫는 일종의 현실 자각 같은 거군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지식이 더 중요한데요. 바로 하나님이 누구시며 그분이 우리를 위해 뭘 하셨는지, 즉 복음의 의미를 이해하는 지식입니다.
복음의 의미?
네, 이건 단순히 아, 교회 다니니까 마음이 편해졌어요 같은 감정의 차원을 훌쩍 뛰어넘는 거예요. 베드로전서의 표현을 빌리자면 내 안에 있는 소망에 관하여 이유를 댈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내 믿음이 어디에 근거하고 왜 그것이 진리인지를 지적으로 설명할 수 있게 된다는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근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 나오더라고요. 이 중요한 지식이 개인의 지능이나 학력과는 전혀 상관이 없다는 부분이요.
아, 네. 그 부분 아주 중요하죠.
든 바쁜 주부든 뭐 교육받지 못한 사람이든 누구에게나 성령을 통해 이 깨달음을 주실 수 있다는 거죠.
맞습니다. 사도행전에 나오는 리디아 이야기가 아주 좋은 예시예요.
아, 자색옷감 장수 리디아?
네, 아마 교육 수준이 꽤 높은 여성이었을 거예요. 하지만 그녀가 바울의 말을 믿게 된 건 그녀의 지성 때문이 아니었거든요. 성경은 명확하게 말하죠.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주께서 마음을 여셨다.
네, 지식이 중요하지만 그 지식을 깨닫게 하는 주체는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것. 이게 정말 중요한 균형점입니다.
자, 그럼 이제 진짜 핵심으로 들어가 보죠. 자료는 우리가 그리스도에 관해 배우는 걸 넘어서 그리스도 자신을 배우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네, 그렇죠.
심지어 인격적인 앎과 연결되지 않은 그냥 이론뿐인 신학 지식은 악마의 것일 수도 있다는 아주 강력한 경고까지 하는데요. 이 둘의 차이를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이 부분을 이해하려면 예수 안에 있는 진리라는 표현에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예수 안에 있는 진리요?
네, 그냥 그리스도가 아니라 예수라는 그 역사적 이름을 콕 집어서 사용한 데에는 깊은 의도가 있거든요.
아,
이건 우리가 믿는 진리가 무슨 추상적인 철학이나 개념이 아니라는 거예요. 역사 속에서 실제로 살고 죽고 부활한 한 인격, 바로 나사렛 예수라는 인물 자체에 단단히 뿌리내리고 있다는 걸 강조하는 겁니다.
아, 마치 우리가 존경하는 위인의 전기를 전부 외우는 거랑 그 사람을 직접 만나서 친구가 되는 것의 차이 같네요.
와, 정확한 비유입니다.
전기는 수많은 정보를 주지만 우리를 진짜로 변화시키는 건 그 사람과의 살아있는 관계인 것처럼요.
바로 그겁니다. 자료에 따르면 기독교는 다른 종교들처럼 어떤 위대한 가르침이나 사상 위에 세워진 게 아니에요. 역사 속에서 실제로 일어난 사건, 그리고 한 인격에 기반하거든요.
사건과 인격?
네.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는 건 예수의 가르침을 내 삶에 잘 적용하는 그런 도덕적 노력이 아니라 예수 그분 자신과의 인격적인 연합이라는 거죠.
그렇군요.
그래서 자료에서 이런 구절이 나오는 겁니다. 교리에 대한 지식이 늘어나는 것이 복되신 그 인격 자체에 대한 앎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면 근본적으로 무언가 잘못된 것이다.
아, 지식은 그분을 알기 위한 다리이지 목적지 그 자체가 아니라는 뜻이네요.
맞습니다.
그렇군요. 예수라는 인격을 깊이 알게 된다면 당연히 삶의 변화로 이어져야겠네요. 그 사람을 사랑하고 존경하게 되면 그를 닮고 싶어지는 게 당연한 이치니까요. 그럼 자료에서는 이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는 과정에 대해서 어떤 실천 매뉴얼 같은 것도 제시하고 있나요?
네, 아주 구체적으로 제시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바로 그리스도를 배운다는 것의 필연적인 결과라고 말하죠.
필연적인 결과요?
네.
자료는 만약 당신이 진정으로 예수를 아는 지식에 이르렀다면 과거의 죄악된 삶의 방식을 계속 이어가는 건 불가능하다고 아주 단호하게 말합니다.
왜죠?
왜냐하면 예수라는 인격에 관한 모든 것이 거룩함을 가리키기 때문입니다.
예수에 관한 모든 것이 거룩함을 가리킨다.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자료는 세 가지를 들어요. 첫째, 그분의 본성입니다. 동정녀 탄생은 그분이 우리와 같은 죄의 본성 없이 태어나셨다는 걸 보여주죠.
아, 그렇죠.
둘째는 그분의 가르침입니다. 산상수훈만 봐도 그렇잖아요. 마음이 가난한 자, 청결한 자가 복이 있다. 행위뿐 아니라 마음의 동기까지 다루는 차원이 다른 거룩의 기준을 제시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바로 그분의 죽음, 즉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인 동시에 하나님이 죄를 얼마나 미워하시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강력하고 어쩌면 무서운 증거이기도 하거든요.
예수 그리스도를 설교하면서 거룩함을 설교하지 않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이다. 이 구절이 정말 날카롭게 다가왔습니다.
네,
요즘은 죄 용서랑 하나님의 사랑만 강조하면서 삶의 변화나 거룩에 대한 요구는 좀 부담스럽게 여기는 경향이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런 경향이 있죠.
그런데 자료는 그건 반쪽짜리 복음이라고 비판하는 거네요. 예수께서 죄지인 여인에게 네 죄가 용서받았다 해서 멈추지 않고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고 덧붙이신 말씀이 그 명확한 증거가 될 수 있겠군요.
바로 그겁니다. 구원과 거룩은 동전의 양면처럼 절대 분리될 수 없다는 게 이 자료의 핵심 주장 중 하나예요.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이 거룩한 삶을 어떻게 살아낼 것인가에 대한 아주 생생하고 실제적인 비유를 제시하는데요. 바로 낡은 옷을 벗어버리고 새 옷으로 갈아입는 것입니다.
아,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는 그 유명한 구절이군요.
네. 이 비유가 정말 탁월한 이유는 기독교 윤리가 단순히 이것은 하지 말라는 식의 소극적인 금지 목록이 아니라는 걸 보여주기 때문이에요.
아, 소극적인 게 아니다.
네. 벗는 행위와 입는 행위, 즉 소극적인 제거와 적극적인 대안이 반드시 함께 가야 한다는 거죠.
벗는 것과 입는 것.
네. 자료에서 예수님의 비유를 인용하는데요. 한 사람에게서 악한 영이 나갔는데 그 마음이 깨끗하게 비워져 있기만 하니까 그 영이 일곱이나 되는 더 악한 영들을 데리고 다시 돌아왔다는 이야기요.
아, 그래서 이전보다 형편이 더 나빠졌다는?
그렇죠. 그냥 나쁜 것을 멈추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강력한 경고인 셈입니다.
근데 바로 이 지점에서 제가 예전부터 가졌던 아주 큰 신학적 질문이 생깁니다. 그리고 아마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실 부분일 텐데요.
네, 어떤 점이신가요?
로마서 육 장을 보면 우리의 옛사람이 이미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죽었다고 분명히 선언하거든요.
네, 그렇죠.
그런데 오늘 본문인 에베소서에서는 우리에게 옛사람을 벗어버리라고 명령합니다. 아니, 이미 죽은 걸 어떻게 또 벗어버리라는 건지. 이건 명백한 모순처럼 들리지 않나요?
네, 그게 바로 이 가르침의 하이라이트이자 우리가 매일의 삶에서 씨름하는 지점이죠. 그리고 자료는 이 문제를 정말 명쾌하게 풀어줍니다.
오, 궁금하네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건 모순이 아니라 진리의 두 가지 측면입니다. 로마서 육 장에서 옛사람이 죽었다고 말하는 것은요, 우리의 법적인 신분에 관한 객관적인 사실입니다.
법적인 신분? 그게 무슨 뜻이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주소가 바뀌었다는 뜻입니다. 이전에는 우리의 신분이 아담 안에 있었어요. 죄의 노예였죠. 하지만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하나님은 우리를 더 이상 아담 안에서 보지 않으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보십니다.
아,
우리의 옛 신분, 즉 옛사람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법적으로 함께 사형 선고를 받고 죽었습니다. 이건 우리가 노력해서 이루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언하신 사실이에요.
아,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에베소서에서 옛사람을 벗으라고 하는 명령은?
바로 그 법적인 진리에 근거한 실천적인 권면인 겁니다. 자료에서 인용한 표현을 그대로 쓰자면 당신은 이제 당신의 진짜 모습대로 사십시오. Be what you are 라는 뜻이에요.
당신의 진짜 모습대로 살아라.
네, 당신은 더 이상 옛사람이 아니니 옛사람처럼 살지 말라는 거죠.
와, 그 비유가 딱 떠오르네요. 노예 해방 선언으로 법적으로는 완벽한 자유인이 됐는데 수십 년간 몸에 밴 습관 때문에 여전히 주인 눈치를 보고 비굴하게 행동하는 사람에게 이보시오!
네.
당신은 더 이상 노예가 아니오! 이제 자유인답게 어깨 펴고 당당하게 행동하시오!
라고 외치는 것과 같군요.
완벽한 이해입니다.
신분은 이미 바뀌었으니 그 신분에 맞게 살아라는 촉구인 거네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이 싸움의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우리는 옛사람을 죽이려고 애쓰는 게 아닙니다.
아, 죽이려고 애쓰는 게 아니다.
네, 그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이천 년 전에 이미 끝내신 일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이미 죽어서 시체가 된 옛자아에 속했던 모든 낡은 습관, 사고방식, 반응들을 의식적으로 그리고 단호하게 벗어 던지는 겁니다.
이건 더 이상 진짜 내가 아니야 라고 선언하면서요.
바로 그거죠.
그렇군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죄와 싸워서 이겨야 한다는 그런 부담감을 갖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네요.
싸움의 출발점 자체가 다른 겁니다. 일단은 새로운 신분에서 출발하라는 것. 와, 이건 정말 관점의 대전환인데요.
네, 바로 그것이 그리스도를 배운 사람의 삶의 방식이라는 것이 이 자료의 결론입니다. 더 이상 죄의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라는 새로운 정체성을 입고 그 정체성에 합당하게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 그것이 바로 새 사람을 입는 구체적인 모습인 거죠.
오늘 보내주신 자료들을 통해 정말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기독교 신앙이란 예수 그리스도라는 한 인격에 대한 깊고 혁명적인 앎에서 시작되고 그 앎은 필연적으로 거룩이라는 새로운 삶의 방식으로 이어진다는 것을요.
네.
그리고 그 실천 방법은 옛사람을 죽이려고 발버둥치는 게 아니라 그가 이미 법적으로 죽었다는 진리 위에 굳게 서서 그의 모든 낡은 옷가지들을 미련 없이 벗어던지고 그리스도 안에서의 새로운 정체성, 즉 새 사람이라는 옷을 매일 입는 것이었군요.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만한 하나의 비유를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네, 말씀해 주시죠.
자료는 우리 내면을 옛사람이라는 말과 새사람이라는 두 마리 말을 모는 마차꾼에 비유합니다. 이 비유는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게 하죠. 당신은 오늘 하루 어느 쪽 말에게 고삐를 쥐어주고 그 말이 이끄는 대로 달려가고 있습니까?
음.
하지만 더 중요한 질문은 이것입니다. 당신은 당신이라는 마차꾼 자체가 이제 근본적으로 다른 존재가 되었으며 과거에는 불가능했던 새 사람이라는 말에 고삐를 쥘 수 있는 새로운 능력과 권위를 부여받았다는 사실을 얼마나 분명하게 인식하고 있습니까?